농촌에서 살아보기. 안녕하십니까. 에파코팜 체험농장TV 박덕섭 박사입니다. 오늘 영상은 농촌에서 살아보기 참여자들이 각자의 재능을 기부하여 에파코팜 닭들이 야생 포식자들로부터 안전하게 노닐 수 있는 닭들의 안전가옥 만들기 제2일차 현장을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. 참고로 농촌에서 살아보기는 농림축산식품부가 위탁하여 농림수산식품교육문화정보원이 운영하고 있는 귀농귀촌 종합센터에서 하는 사업의 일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러한 농촌에서 살아보기 사업의 목적은 귀농귀촌을 희망하는 도시민에게 농촌에 거주하며 일자리, 생활 등을 체험하고 주민과의 교류하는 기회를 제공하여 성공적으로 정착을 유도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. 본 영상에 앞서 아직도 에파코팜 체험농장TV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께서는 빨강색 구독 버튼과 좋아요 엄지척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.
아니요.
뒤집은 거예요, 저게?
예.
자, 닭 안전가옥 만들기 2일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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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전가옥?
안전가옥. 세이프티 하우스.
밀실. 안전가옥. 매직 줄자.
그래서 먹었죠?
그거 낮에 먹었지.
아까도 부족했죠.
아, 술 먹어. 농지 먹으라고 있는 거. 하면 되지, 뭐, 먹거든. 오늘 어디서 들어오는데 한 방 또 쏘지 뭐. 안쪽으로. 안쪽 방.
진짜 집 튼튼하게 짓네. 이거 누가 살 집인가.
이게 저기 안전가옥이라니까요. 닭들의 안전가옥.
진짜 안전가옥.
예, 세이프티 하우스.
그렇죠. 병아리 지금 22마리가 있는데.
이거 한다고? 여기로 옮긴대. 어차피 여기로 옮겨야 된대. 아니야, 아니야.
여기, 여기, 여기 된다고. 내가 문 닫을 때 탁 일로 싹 넘어간다고.
어? 각자 라이프 스타일대로 살아야 돼.
한 사람이 무조건 인정할 수는 없어. 좋아하는 대로 살아야 돼. 다 노동을 하게
그래도 오늘 우리 닭들의 안전가옥을 만드는데 고생이 많으셨습니다. 오늘 닭들의 안전가옥 만들기 제 2일째 노동을 마치고 지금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안전. 안전 가옥.
가옥!
오늘 또 에파코팜 체험농장 TV를 사랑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